적막한 서울 외곽 생추어리. 찬바닥에서 자면 입 돌아가. 숙녀방에 몰래 들어온 하데스는 아테나의 목을 원하고,
アテナ。
별이 빛나는 밤에 산책하던 무우는 매우 수상한 사내를 발견.
そこで止まりなさい。
見忘れたのか、私の顔を。
まさかあなたは。
기억 안 나는 듯.
ひざまずくがいい。
의문의 사내는 아테나의 목을 가져오라 명령하고,
あなた様のご命令といえども。
그와 함께 온 아프로디테와 데스마스크는 하데스의 충성을 맹세하고 생명연장의 꿈을 실현했죠.
血の国のクロス、サープリス、スペクターの証なのだ。
의첸도 해주고 복지가 좋네. 호기로운 둘의 공격은 크리스탈 월에 막히고 스타라이트 익스팅션을 시전해 지옥으로 돌려보내죠. 진짜 지옥에 간 건 아니고 어찌어찌 겨우 목숨을 부지한 아프로디테와 데스마스크는 하데스성에 도착하는데,
何をおめおめ引き下がってき。
명계의 망자를 심판하는 삼고도 중 한 명인 와이번의 라다만티스는 데스마스크의 적시기 명계파를 간단히 쳐내고 진정한 적시기를 시전해 황천비량으로 날려 지옥 구덩이에 던져버립니다. 한편 슈라, 카뮤, 사가도 하데스의 충성을 맹세한 후 돌아오고, 여러 명의 골드세인트를 상대하던 무우는 쓰러지는데,
もしや泣いている。サガだけではない。
지켜보던 사내는 무우를 제압, 아테나의 목을 가져오라 명령하고,
追ってこなければ。
何？
시계탑에 불을 밝히고 나타난 도코.
久しぶりじゃの、友よ。
どこ？
にひゃくよんじゅうさんねんぶりかの。
사내의 정체는 선대교황이자 무우의 스승인 골드세인트 아리에스의 시온. 이백사십삼 년 전 하데스와의 끔찍한 성전이 끝나고 시온은 교황으로서 성역을 지키는 임무를, 도코는 하데스군 백팔마성을 봉인한 탑을 감시하는 사명을 받았죠. 하데스의 충성을 맹세하고 이런 십팔 세의 육체를 얻은 시온은 도코와의 대결에 자신감을 내비치는데,
前の相手はわしがする。ムーよ。
무우를 순식간에 치료한 도코는 사가 일행을 쫓으라 명령하고, 금후궁의 알데바란은 이번에도 별 활약하지 못하고 죽어있는데,
これはアルデバランの最後のコスモ。
외상이 없는 걸로 봐서는 범인은 이 안에 있죠.
この俺がやったことだ。
독을 쓰는 그는 스펙터의 일원인 지암성 디프의 나오베. 하지만 갈때 가더라도 한 명쯤은 괜찮았던 알데바란은 독에 중독돼 죽어가는 순간 그레이트혼을 날려 넌 이미 죽어있다를 시전한 상태죠. 사가가 죽은 후 비어있어야 할 쌍화궁은 골드크로스를 입은 누군가가 지키고 있는데,
まさかあの男が生きていたと。
그는 십삼 년 전 반란을 일으켜 스니온곡 감옥에 갇혔던 사가의 쌍둥이 동생 카논.
아테나에 의해 여러 번 목숨을 구하고 그녀의 위대한 코스모의 모든 악을 씻어낸 그는 아테나를 위해 목숨을 바치기로 했죠. 크로스는 빈 껍데기, 사가는 카논의 본체를 향해 공격하고
カノン！
아테나를 지키고 있던 미로는 배신자 카논을 믿지 못하는데
遠慮なく撃ってこい。
アンタレス！
반격 없이 모든 공격을 받아낸 카논의 진심을 느낀 미로는 그의 출혈을 막아주며 동료를 인정해줍니다.
見ろ。
세 사람이 도착한 그의 궁은 저승 입구인 황천비량으로 바뀌어 있는데 이는 샤카가 만든 환영.
天魔コーク。
이런 십팔 세의 몸을 가진 시온은 노인 공격 따위 없는 공격을 퍼붓고
お前にはもはや昔の力はない。
시류 도착.
スターダストレボリューション。ロシ、邪魔だ。
회심의 여산 승룡패는 간단히 막히고
慌てるでない紫龍よ。
많이 당황한 도코는 라이브라의 크로스를 소환, 진정한 모습을 드러내죠.
ライブラのドーコ。
아테나로부터 위대한 신의 힘 미소 페사메노스를 하사받아 하루 심장박동 십만 회를 일 년에 나눠뛰게 해 이백사십삼 년을 이백사십삼 일처럼 지낸 도코.
なんと凄まじい。
한마디로 제자와 갑인 도코는 점심호랑이를 전수하죠.
自由よさらばだ。
一人。
천영웅의 스펙터가 몰려들고
バルコの坂。
おお。悪霊退散、天空覇者、地味毛量。
샤카는 녀석들을 명계로 돌려보내는데
お前か、私の技を封じたの。
그의 공격을 막은 건 스펙터로 변장한 사가 일행.
天魔降
조무래기를 모두 처리한 사카는 사라쌍수 동산으로 이동해 공방일체의 천무보련을 시작.
天部法輪。
자신을 쓰러뜨리기 위해서 아테나가 금지시킨 아테나 엑스클라메이션의 시전하를 알려주는데, 아테나 엑스클라메이션은 세 명의 골드세인트가 코스모를 한 점에 집중해 펼치는 공격으로 소규모 빅뱅에 펼쳐가는 엄청난 파괴력 때문에 신화시대부터 금지된 궁극의 어둠의 전법이죠. 또한 골드세인트 세 명이 한 명을 쓰러뜨리는 기술의 특성상 정의로운 싸움에는 바람직하지 않은 비열한 기술이라 봉인됐으며, 기술을 사용한 이들은 세인트였던 증거를 박탈당하고 죽은 뒤에도 역적이라는 낙인이 찍히게 됩니다. 지금 상황에 찬밥 더운밥 가릴 처지는 아닌 듯.
第一巻剥奪。第二巻剥奪。
천무보륜과 아테나 엑스클라메이션의 대결.
五巻剥奪。
シャカ
シャカが
영혼만 남은 사카는 아테나에게 마지막 메시지를 전달하고 소멸합니다.
風よ運べ。
荒屋敷。
샤카의 메시지를 받은 아테나는 모든 사건의 의미를 깨닫고
私の覚悟も決まりました。
각오를 확실히 한 그녀는 세 사람을 자신에게 데려오라 명령하는데,
受け取れ、サガ。これは。
상자에 들어있는 건 십삼 년 전 사가가 자신을 찌르려 했던 단검.
私の喉をつきなさい。
悲しみより。
聞け、お前たち。すべての真実を教えてやる。この教皇アリエスのシオンがな。聖なる衣よ、大いなるアテナの血によって再び目覚めたまえ。大いなるアテナのクロスなのだ。
アテナのクロス。
하데스에 의해 눈을 뜬 시온과 세인트는 성전에 꼭 필요한 아테나의 성의를 깨우기 위해 협조하는 척 생추어리에 침입했는데, 성의를 깨우기 위해선 아테나의 피가 필요했죠.
そのことを知っているのは教皇であったこのシオンただ一人。何としてでもアテナにクロスをまとっていただかねばならん。お前たちに命ずる。直ちにハーデス城へ乗り込んでハーデスを倒せ。
하데스의 척결을 명령한 시온은 아테나의 피로 브론즈 크로스를 수리,
これは急げ、ハーデス城へ。
하데스성에 도착한 시온은 아테나의 시체를 핑계로 면담을 요구하고 빈틈을 노려 판도라를 위협하는데 호락호락하지 않은 판도라. 그녀는 더 이상 필요없는 하데스성을 버리고 명계로 향합니다. 한편 하데스성 입구에서 전투 중인 무일행 라다만티스에 개털리고
クリスタルの
아이올리아는 코키토스에 떨어질 위기.
アテナのセイントだ。ペガサス流星拳。
目障りだ。コキュートスへ落ちるがいい。ケリをつける時が来たようだな。
やれるもんならやってみろ。頼みがあるの。
골드세인트의 뒤를 맡긴 세이야 일행은 아테나가 있는 명계로 향하고 부활했던 사가 일행은 소멸. 얼마 가지 못한 세이야 일행은 라다만티스에 따라잡히고
ペガサス水星拳。これが俺のコスモだ。
대항하던 세이야는 명계로 떨어집니다.
待っててくれ、沙織さん。
동료들도 세이야를 따라 명계로 내려가고
おい、シュン。
せいや。
세이야와 만난 슈는 명계의 문을 지나 요단강 백사공을 만나는데 카로는 백삭을 요구.
銀貨ではないけど。
슈는 어머니의 유품인 펜던트를 건네죠.
ちょっと足りねえが受け取ってやるよ。
강의 중간을 지나갈 즈음 백삭을 지불하지 못한 세이야는 강제 하선당하고
永遠に苦しむがいい。
매에는 장사 없죠? 착한 슌은 캐론을 구해내고 배신의 배신을 거듭하는 막장 드라마 조연 캐론, 세이야를 날려버린 후 슌을 공격하는데 슌의 선한 눈을 본 캐론은 공격을 멈추고 펜던트를 돌려줍니다. 찾는 꿈을 건너 하데스 앞에 도착한 슌과 세이야.
バカな、あのペンダントは。
모습을 드러낸 하데스는 슌과 같은 펜던트를 가지고 있으며 외모 또한 슌과 똑 닮았는데, 하지만 그건 더미.
控えよ。
진짜는 슌의 몸을 취하죠.
控えよと言っておるのがわからんか。
염색을 마친 슌은 세이야를 코키토스에 던지라 명령하고
ついにこの冥界に姿を現したようですね。
오래전 하데스의 그릇인 슌을 빼앗으려던 판도라는 슌의 선한 의지와 동생을 지키던 이키에 막혀 하데스의 봉인이 풀릴 때까지 감시역으로 펜던트를 남겼죠. 한편 아테나를 위해 명계로 내려온 카논은 상거드와 전투 중인데 동생의 위기도 아닌데 등장하는 이키.
このコスモは
フェニックス一輝。
참아줄수록 강해지는 이키는 적을 눕히고 전투를 계속하려는 순간 판도라에 의해 전송되는데 슌의 몸을 하데스가 차지함을 알게 된 이키는 싸대기를
目を覚ますんだ。
많이 아팠던 슌은 이키를 날려버리지만 그런 거에 굴하지 않는 형은 악의 화신을 파내죠. 슌은 하데스를 소멸시키기 위해 하데스를 자신의 몸에 가뒀는데
よかった。
수술 아직 안 끝났네요.
ハーデス様、
思ったよりも甘い男よな。
염색을 마무리한 하데스.
覚醒なされたのですね。
쓰러진 이키는 코키토스에 유폐되고 먼저 한참을 출연 못한 세이야는 아테나의 크로스로 발렌타인 사십 년산을 속여 얼음구덩이에서 빠져나오는데 반격을 해보지만 처맞는 건 매한가지. 아테나의 크로스는 허락되지 않는 자의 터치를 거부하고 발렌타인은 마지막 공격을 시전하는데
セイヤ。
アテナよ。
좀비 세이야는 아테나의 힘으로 발렌타인을 처리. 아테나는 하데스 앞에 나타나고 무릎 꿇은 그녀는 그레이티스트 이클립스를 멈춰달라 부탁하는데, 그레이티스트 이클립스, 하데스의 힘으로 만들어진 행성정렬과 함께 찾아오는 개기일식으로 완성되면 지상은 영원히 어둠에 갇히게 되고 하데스의 지배를 받게 되죠. 여기서 포기하면 세대는 하데스는 목숨을 내놓겠다는 아테나를 찌르는데,
どうしたアテナ。
아테나의 피는 하데스의 염색을 원래 상태, 이게 얼마짜린데.
ハーデスの魂を拒むとは。
하데스는 아테나와 함께 엘리시온으로 사라집니다. 누나와 마린의 잔소리에 눈을 뜬 세이야는 쓰러진 슌과 함께 도착하지만 엘리시온으로 향하는 길은 탄식의 벽에 막혀있고 벽을 통과할 수 있는 건 신뿐, 인간의 힘으로는 파괴할 수 없죠. 인간이 탄식의 벽을 파괴할 수 있는 방법은 태양빛이 유일하지만 명계에는 태양이 비추지 않아 이마저도 불가능.
セイヤ。
아테나의 기도발에 코키토스에 유폐됐던 세인트들이 깨어나고
スカーレット・ニードル。スターダスト・レボリューション。ライトニング・プラズマ。
통곡의 벽 앞에 도착한 골드 세인트와 주인을 잃고 잠들어있던 골드 크로스가 한자리에 모이며 죽었던 골드 세인트까지 부활. 도코는 브론즈 세인트에게 하데스의 진짜 육체가 있는 엘리시온으로 향하라 명령하고
さあ行くのだ、若き希望のセイントたちよ。
君たちに悪魔を託す。さらば黄金のセイントたちよ。
今一度。
今こそ燃えろ、黄金のコスモよ。アテナ、暗黒の世界に一条の光明を。
사명을 마친 골드 세인트는 소멸. 세이야 일행은 탄식의 벽을 넘어 하데스의 본체가 있는 엘리시온으로 향하죠.
行こう。
가자고 했지만 아직 잔챙이가 남은 상황. 시류는 혼자서 상대하고 슈라가 이식해준 엑스칼리버로 간단히 처리, 엘리시온으로 가는 길은 신들만이 이동할 수 있는 초공간으로 시공간의 뒤틀림으로 인간의 접근을 거부하죠. 슌과 세이야는 초공간에 빨려 들어가고 위기의 순간 페가수스의 제트 스크랜더가 돋아나 슌을 구합니다. 효과를 방해하던 미노스는 초공간에 파괴되는데 브론즈 크로스가 버티는 건 아테나의 피로 수리됐기 때문 뒤따르던 시류는 시공간에 휩쓸리고 역시 스크랜더가 돋아나 효과에 의해 목숨을 구하게 됩니다.
沙織さん、ここはエリシオン。
십삼 년 전 유복한 집안에서 태어나 자란 판도라는 알 수 없는 힘에 이끌려 아테나의 봉인에 잠들어 있던 휴프노스와 타나토스를 풀어주게 되고 둘은 판도라의 어머니를 빌어 하데스가 현세함을 알리며 백팔 스펙터가 부활할 때까지 보호하라 명령하죠.
そうすれば永遠の命が与えられるだろう。
휴프노스의 말대로 하데스가 태어나고 판도라의 부모님과 하인, 생명을 가진 것은 모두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렇게 하데스의 노예로 살며 세상을 흑백으로 보던 판도라는 이키와 슌을 만나며 컬러풀한 세상에 눈뜨고 생명의 소중함과 부모에 대한 그리움의 복수를 부탁하죠.
冥界はどこへでも自由に行ける。
명계 어디든 이동할 수 있는 팔찌를 건넨 판도라는 사망하고 타나토스를 만난 세이야는 일격에 쓰러지는데 성스러운 항아리에 갇혀있는 아테나, 피를 모두 빼앗기면 죽음에 이르게 되고 한편 오랫동안 모습을 감춘 마리는 세이야가 그토록 찾던 누나 세이카를 찾아내고
この声はたった一人の
누나의 목소리를 들은 세이야는 코스모를 불태워 페가수스 수성권을 시전하죠. 세이야를 따라 생추어리로 향하던 세이카는 절벽에서 떨어져 지나가던 할아버지에게 구해지는데 생추어리 근처 마을에서 지내고 있었지만 비련의 여주인공만 걸린다는 기억상실증에 세이야를 찾을 수 없었죠. 세이야의 수성권은 통하지 않고
何か、かすり傷。
긁힌 상처에 긁힌 타나토스는 세이야를 죽이려다 세이카를 죽이려 하는데
姉さんだ、セイカ姉さんだ。俺たちが守る。
떼창이 듣기 싫은 타나토스는 친구들을 공격하고
みんなの命を犠牲にすることはできない。ローリング
페가수스 롤링 크러쉬는 실패. 뒤이어 슌, 시류, 효가, 이키가 도착해 공격하지만 전혀 통하지 않습니다.
絶対に認めん。
마지막 공격을 가하려는 순간 어디선가 누군가에 무슨 일이 생기면 나타나는 골드크로스.
地獄界からエリシオンへゴールドクロスを送るなど神以外不可能なことを一体何者が。
변덕을 부린 포세이돈은 하데스의 계획을 저지하기 위해 지옥에 잠든 골드크로스를 세이야 일행에게 보냈죠. 하지만 타나토스의 힘은 골드크로스를 박살내고
もうダメだ。
포기하려는 세이야에 아테나는 생명을 불태워 일어나라 잔소리하는데,
命。
神をも超える奇跡を起こすことができるのですよ。
거기에 더해 마린과 세이나 동료들의 알람에 더 이상 누워있을 수 없는 세이야는 등교 준비.
姉さん。
聖夜。
この命がある限り
命を燃やすのです。
아테나님 너무하네.
バ、バカな。
아테나의 피로 수리된 브론즈 크로스는 모든 것을 초월하는 갓크로스로 부활합니다.
ゴッドクロス。
テリブル・プロビデンス。ペガサス流星拳。ペガサス水星拳。
神である俺が。
タナトス。
どけヒュビノス。
ペガサス流星拳。
슌도 갓크로스 획득. 너무 핑크 아니냐?
エターナルドラウジネス。
카드캡터 휴프노스 슌을 카드 지옥에 가두고 슌의 위기에 시류 효과도 갓크로스 획득.
エクスカリバー。オーロラサンダーアタック。エターナル。
휴프노스는 이터널 드라우지네스를 시전하지만 세인트에게 똑같은 기술은 두 번 통하지. 아테나에게 도착한 세이나. 최첨단 반사 기능을 탑재한 항아리는 유성권에도 꼼짝 않고
その大亀は人間の力ではどうにもならぬ。
하데스에게 유성권을 날리지만 통하지 않습니다.
これ以上の戦いは無意味だ。
막무가내의 결정판 이키의 공격. 아테나의 피에 닿은 이키의 크로스도 갓크로스로 부활하고, 그래도 형인 이키는 검은 기운이 감싸고 있는 기둥에 하데스의 진짜 육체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 달려드는데
やめろ、墓所に近づくではない。
그렇게 큰 소리로 안 된다고 하면 하수네. 세이야와 이키가 본체를 파괴하려는 순간 하데스는 몸으로 들어가 부활하고,
人間は滅ぶ。
기타 등등 친구들이 도착해 힘을 합쳐 공격하지만 상대는 여름할 필요 없는 신이죠. 세이야의 공격에 피를 본 하데스, 낯선 세이야에게서 익숙한 향기를 느끼는데
忘れもしない神話の時代に一度だけこのハーデスの肉体に傷をつけた男にそっくりではないか。許せん。
언제적 일인데 뒤끝 쩌네. 이래저래 싸우는 동안 일식은 완성되고
これで地上は永遠に暗黒の世界となったのだ。死ねペガサス。
기도빨 아테나는 세이야 일행을 지상으로 돌려보내는데 아테나는 하데스의 본체를 끌어내기 위해 항아리에 들어가 때를 기다렸죠. 아테나의 위기에 보호막을 터뜨린 세이야.
死んではダメ、セイヤ。
死を総括する世が信じられぬ。
하데스의 소멸과 함께 엘리시온도 무너져 내리고
帰りましょう、セイヤ。光あふれるこの世界へ。
이 애니는 이천이 년부터 OVA 발매된 성투사 성시 명왕 하데스 편입니다. 총 세 개의 챕터인 십이 궁 편, 명계 편, 엘리시온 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투에 관련된 내용은 전작의 답습이라 좀 지루한 면이 있으나 최종 빌런인 하데스를 쫓아 마무리하는 과정은 나름 볼만합니다. 이상 정오비디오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